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거기에서는 좀도 녹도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며 훔쳐가지도 못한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너의 눈이 맑으면 온 몸도 환하고 너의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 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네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장마라 모르겠습니다. 다른 지역은 비가 많이 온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는 좀 얌전하게 오는 것 같고, 계속 이런 식으로 얌전하게 장마가 좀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복음은 너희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라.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라는 앞부분에 구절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이 구절 말씀을 들으면 이제 생각나는 옛날 농담이 있는데 아주 옛날 농담입니다. 지금은 현실적이지 않은데 한 곳에서 신부님과 스님하고 목사님이 이렇게 만나기로 했어요. 그리고 약속 장소에 신부님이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지나니까 이제 스님이 오토바이를 타고 탁 도착을 했어요. 또 조금 지나니까 목사님이 삐까번쩍한 외제차를 타고 탁 도착을 했어요. 얼마나 부러워요? 누구는 자전거 타고 왔는데 외제차를 타고 오니까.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외제차를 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물어본 거예요. 똑같이. 그러면 여러분들은 신자들이 낸 헌금을 어떻게 처리하시오? 나한테 말해보시오. 신부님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운동장에다 이렇게 선을 가운데를 쫙 그어놓고 헌금을 쫙 던져서 왼쪽은 내 거, 오른쪽은 하느님 거. 농담이니까 그렇게 합니다. 그랬어요. 스님이 또 이야기하기를 나는 운동장에다가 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확 던져서 원 안에 들어가면 하느님 거, 나가면 내 거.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비웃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니까 자전거나 타고 다니고 오토바이나 타고 다닌다. 아니 그러면 목사님 어떻게 하면 그렇게 외제차를 살 수 있습니까? 나는 모든 걸 다 하느님에게 바쳐버린다. 그러면 이렇게 외제차를 탈 수 있다. 어떻게 바칩니까? 헌금을 집어서 하늘에다 던져. 하느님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십시오. 떨어지면 내 거, 올라가면 하느님 거. 그러면 외제차를 탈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옛날에 전해진 <laughs> 전설 같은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하고도 얼핏 닮은 것 같아서 웃으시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제 이제 누구를 이렇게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저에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비슷한 것 같아요. 목사님들이 왜 그렇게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명품을 둘둘 말고 그렇게 다니느냐. 그렇게 예수님은 가난하게 살아겠는데 왜 그렇게 막 TV를 보고 나면 또 어떤 목사님은 공공연하게 이야기하잖아요. 자기 돈을 엄청 좋아한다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는데, 그건 어떤 개인적인 인성의 문제도 있겠지만 옛날에도 말씀드렸듯이 간단하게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자, 시작을 해봅시다. 잘 따라오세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원죄에 대한 해석이 우리 카톨릭과 다르다고 그랬죠. 루터는 원죄를 해석하면서 우리 카톨릭과 다르게 원죄로 인해서 인간 본성은 완전히 썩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인간 본성이 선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인간 스스로는 하느님을 찾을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인간 스스로는 자기 스스로 착한 일도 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느님의 은총만으로 가능한 거예요. 그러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생각이 조금 더 한 걸음 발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보십시오. 사람이 자기 스스로 착한 일을 할 수 없으면 누가 하느님 나라 간대요? 그죠? 우리가 착한 일을 하고 선행을 하고 예수님 말씀을 따르면 하느님 나라 가는데, 그게 그저 은총으로 이루어지고 자기 스스로는 그런 것을 할 수 없다 그러면 하느님께 구원받을 사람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그래서 나온 것이 개신교에서 예정론이죠. 예정론이 뭐냐면 구원받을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모르지만 하느님이 너는 구원, 너는 이렇게 딱 정해놨다는 거죠. 그럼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 받을지 안 받을지 예정되어 있는 건 어떻게 알아요? 그렇잖아요. 모든 사람이 자기가 구원받을 거라고 예정돼 있으면 좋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어떻게 찾아요?
돈입니다. 막스 베버가 이야기하듯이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그리스도교 자본주의 정신에서 썼던 것처럼 내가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는 것을 드러내는 증거는 사회적인 성공이에요. 개인의 재산, 부. 그래서 사회에서 부를 많이 이루고 성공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이고, 사회에서 가난하고 빈자로 살게 되면 구원으로부터 멀어진다. 그로 인해서 이제 개인적인 자본주의가 성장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어떻게 보면 현대 자본주의의 역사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그 논리대로 쭉 가봅시다. 그런 이야기를 이제 목사가 가르쳤어요. 우리들은 하느님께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고, 예정된 사람은 돈을 많이 벌고 하느님께 은총을 받아서 세상에서 성공한다. 근데 목사가 가난해. 그럼 말이 됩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그 누가 예정받아서 구원받을지 모르는데 그런 말을 하는 이제 개신교 신자들이 생각할 때 목사는 예정이 된 사람입니까? 안 된 사람입니까? 됐다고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목사가 됐겠지. 근데 이 목사가 돼서 나는 구원받기로 예정돼 있어. 그럼 그 증거로 이 목사는 뭐가 돼야 돼요? 부자가 돼야지. 그러죠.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막 이야기를 했는데 이 목사님이 가난해. 그러면 자기가 한 말하고 안 맞죠. 그래서 그걸 드러내는 증거가 뭐예요? 외제차예요. 끊임없이 자기가 성공했다는 것을 신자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만 내 말에 힘이 있고 나처럼 하면 성공할 수 있고 나처럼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게 성립되는 거죠. 그래서 TV에 나오거나 수많은 목사님들이 자기 돈 좋아하고 명품으로 막 시계부터 타고 다니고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해야만 자기가 한 말에 자기 스스로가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개신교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신자들이 목사님에게 외제차도 사주죠. 막 명품도 선물하고 그게 뭐예요? 그걸 증거해야 돼요. 그래야만 그게 믿을 수 있어야 자기도 그렇게 복을 받을 수 있다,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 믿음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외제차를 수집하고 명품을 둘둘 말고 다니는 것이 그 사람들이 그걸 좋아해서 그런 부분이 아니라 그게 자기가 가르치는 설교와 일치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한다면 오늘 복음하고 똑같아요. 너희들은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식으로 이 세상의 성공과 이 세상의 돈이 하느님께 구원받을 수 있는 증거다라고 하면서 이 세상의 외제차를 사고 명품을 들고 말고 다니는 것이 하늘의 재물을 쌓는 방법일까요?
아니죠. 그건 땅에 재물을 쌓는 방법이지. 방향이 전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거. 그걸 우리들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면 하늘의 재물을 쌓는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물론 마음을 하느님 나라에 두고 사는 거, 그게 가장 또 중요하겠지만, 그렇지만 우리들에게도 증거가 필요하겠죠. 프란시스코 교황님께서 이런 강론을 하신 적이 있어요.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 주머니에 닿게 하십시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이 있다. 하느님 사랑합니다. 하느님께 모든 걸 바치겠습니다. 말은 하는데 내 주머니가 열리지 않으면 그것은 입만으로 하는 고백일 뿐이죠. 교황님 말씀처럼 여러분의 믿음이, 하느님에 대한 말씀이 여러분 주머니에 닿게 하십시오. 그래서 그 주머니가 열려서 그 돈이 누구에게 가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라. 그래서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게 하고, 한 벌의 옷이 될 수 있게 하고, 그 사람들에게 먹을 것으로 변화할 수 있게, 그게 하늘의 재물을 쌓는 방법이다. 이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거죠. 최후의 심판 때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를 갈라놓죠. 그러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가장 보잘것없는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재물을 하늘에 쌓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나한테 외제차를 사주고 여러분들이 나한테 명품을 사주고 이것이 하늘의 재물을 쌓는 방법이 아니다. 그 재물이 누구에게 가야 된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야만 그것이 하늘의 재물을 쌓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앞부분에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잘못되면 이제 결론 부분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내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이건 우리들이 두고두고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돈이 빛인 줄 알았어요. 그죠? 권력이 빛인 줄 알았어요. 대통령이 빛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하느님 앞에 서보니까 그 내가 빛이라고 믿었던 그것이 사실은 뭐였다는 이야기예요? 어둠이었어요. 그렇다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너희들의 절망감이 얼마나 크겠느냐라는 것을 우리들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 세상 사람들은 정말 지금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돈이 빛이에요. 돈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사람의 생명까지도 우리들은 돈으로 다 교환할 수 있다. 모든 것을 돈의 가치로 환산을 하고 있죠. 근데 우리들은 그 돈이 빛이라고 믿었어요. 근데 하느님 앞에 가서 딱 섰더니 사실은 그 돈이 뭐였어요?
너무나 짙은 어둠이었어요. 근데 그 어둠을 빛이라고 착각하고 살아온 그 삶이 무슨 가치가 있겠느냐. 그 돈이 빛이라고 믿고 살았던 그 삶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그 너희들이 느낄 그 절벽과 같은 절망감을 너희들은 결국 느끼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TV에서 봤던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그 장모나 양로원 하면서 거기는 할머니들한테 썩은 과일 주고 그렇게 돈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병원에 입원시키면 정부로부터 받을 돈 줄어드니까 사지를 묶어가지고 병원에 입원 안 시켰다가 욕창으로 죽기도 하고, 그렇게 돈이 많은 사람이 그 작은 돈이 또 욕심나서 그런 짓을 벌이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무엇이 빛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돈이 빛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나 잘못된 방향으로 살고 있다. 우리가 오늘 복음을 통해서 재물에 대해서도 우리들은 재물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겠죠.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그것을 빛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된 빛을 찾았다라고 한다면 그 믿음이 어디에 닿아야 된다? 주머니에 닿아야 된다. 그래서 그 주머니가 열려서 그 돈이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질 때 여러분들은 하늘에 재물을 쌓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받았던 그 사람이 하느님 앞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증언할 것이다. 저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준 사람입니다. 저 사람 덕분에 제가 한 끼 식사를 했습니다라고, 그 사람들이 나의 삶이 의미 있었다, 나의 삶이 가치 있었다고 증언해 줄 하늘에 쌓인 보화가 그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또 한번 곰곰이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